자, 업종을 한번 좀 보게 되면, 자, 일단 코스피부터 볼게요. 자, 코스피는 지금 보시게 되면 고점 구간에서 여전히 숨 고르기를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잠시 쉬어가는 구간도 제가 어저께 필요하다고 그랬어요. 좀 빠진다 하더라도 놀래지 마시라 라고 얘기를 드렸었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물론 주식이 제 예측대로 다 100% 흘러가는 건 아니지만 정확하게 이쪽 부분에서 9월달 초에 제가 시장이 꺾일 거라고 예상돼서 제 유튜브 영상에도 올려드렸었지만 현금의 비중을 높이고 주식의 비중을 낮춰야 된다라고 영상을 찍어드렸었고, 이번 주 월요일부터 시장이 이제 상승을 좀 내다보고 이제부터는 현금에 대한 비중을 줄이고 주식에 대한 비중을 높여라 라고 얘기를 해드렸는데 기가 막히게 <laughs> 잘 흘러가네요, 생각대로. 그리고 이제 이날 코스닥 지수 이날 있었죠. 이날 화요일이었는데 이번 주 화요일날 제가 그랬죠. 여기에서 왜 음봉이 나오지? 음봉이 나올 자리가 아니라 오늘도 양봉이 나와서 위로 올려야 될 자리인데, 근데 전날 미국 증시가 하락폭이 좀 크게 나왔었어요. 그래서 같이 그 영향 때문에 빠지는 모습이 나왔었는데, 제가 오늘 올라갈 자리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날 미국 증시의 영향으로 오늘 음봉이 코스닥에서 발생하는데 오늘의 이 음봉에 대해서 겁먹지 마라. 오늘 안 올랐으면 내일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 거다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 뒤로 지수가 계속해서 지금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자, 수요일날 제가 키네마스터를 공부하라고 했었는데, 자, 그 뒤로 지금 어제도 상승이 나오고 오늘도 상승이 나오면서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수요일날 키네마스터를 공부하라고 여러분한테 드렸을 때 해당 종목이 어제도 상승이 나오고 오늘도 상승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공부를 하라고 얘기를 드렸을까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해당 종목이 어제도 저는 상승이 나올 줄 몰랐고 오늘도 상승이 나올 줄 몰랐어요. 근데 왜 키네마스터를 공부를 하라고 했느냐? 해당 종목은 그만큼 메리트가 크고 충분히 상승 대비해서 상승 고점 15,000원 찍고 나서부터, 이때가 언제였었죠? 6월달부터였죠. 6, 7, 8, 9, 10 거의 한 4개월 5개월 동안을 충분히 하락폭이 나올 만큼 나왔었고 기간 조정이 나올 만큼 나왔었기 때문에 이제 다시 추세를 되돌리는 움직임이 나오고 현재 구간에서는 가격 메리트도 있고 기업에 대한 메리트도 있고 그러한 부분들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공부를 하라고 드린 겁니다. 종목에 대한 가치는 떨어지지 않는 상태에서 가격이 많이 떨어진 종목들을 노리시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 주식의 가격이 떨어지게 되면 다시 이 종목은 어느 순간부터 turnaround를 하기 시작하면서 본인의 본연의 가치로 가기 위한 상승이 나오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그러한 관점에서 제가 키네마스터를 추천드린 거지, 이게 당장 내일 상승이 나오고 모레 상승이 나오고 내일 상한가가 나오고 그런 거는 아니라는 겁니다.
개인 투자자들의 가장 큰 문제점이 뭐냐면 금액을 정해놓고 사는 게 아니에요. 일단은 돈 되는 대로 삽니다. 내 예수금이 한 2천 남아있네? 그러면 2천만 원어치 다 사는 거예요. 근데 해당 종목 2천만 원어치 샀는데 그 자리에서 바로 올라가면 좋죠. 수익이 나니까. 근데 떨어지잖아요. 우리들은 돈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항상 제일 중요한 거는 내 예산 범위 내에서만 매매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만 한다 하더라도 여러분들께서 과도하게 빚내서 투자하는 빚투도 막을 뿐더러 말도 안 되는 손실을 입을 가능성도 굉장히 적어진다는 거예요. 디바이스 ENG라는 종목이 좀 있어요. 우리 VIP 추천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거 좀 이야기 좀 한번 해볼게요. 디바이스 ENG. 실제 사례를 좀 통해서 좀 이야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왜 분할 매수를 해야 되는지. 자, 10월 14일 날 들어갔던 종목이에요. 이게 디바이스 ENG라는 종목인데 보시게 되면 예를 들어서 원금이 3천만 원이면 원금 대비 20%만 들어가는 거고 600만 원, 총 매수 금액을 600만 원으로 잡아놓은 거예요. 자, 그러면 총 3차에 걸쳐서 분할 매수를 합니다. 자, 이날 디바이스 ENG를 첫 매수를 1차를 들어간 거예요. 저는 이 종목을 들어갈 때 왜 들어갔겠어요? 당연히 올라갈 거라 생각을 하고 제가 추천을 드렸겠죠. 내가 매수한 가격에서 바로 올라가면 좋지만 제가 항상 얘기를 하죠. 내가 생각했던 가격에서 바로 안 올라가고 떨어갈 수도 있다. 여기까지는 그림 정말 좋았어요. 보세요. 물론 차트만 보고 제가 추천을 드린 건 아니지만 우리가 차트만 놓고 봤었을 때 3일선 5일선 따라가면서 윗꼬리 다 위로 올렸고 전고점까지 28,500원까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거래량은 터져줬고 누가 보더라도 제가 봤을 때는 그림이 좋았어요. 야, 이거는 올라간다. 반대로 떨어지게 되면 내 생각과 다르게 움직이게 됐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할 것인가 이거예요. 그래서 항상 해놓는 게 2차와 3차 매수, 분할 매수를 이렇게 해놓는 겁니다. 근데 제 생각과는 다르게 안 올라가고 어떻게 돼요? 어이씨, 뭐야 이거 왜 이렇게 갑자기 떨어지는 거야? 여기서 샀는데 산 날 사자마자 다음날부터 좋은 날부터 어떻게 돼요? 계속해서 떨어지게 되죠. 3일째 하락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걸 산 사람들은 저한테 이제 욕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안 올라가냐? 뭐 이렇게 사자마자 떨어지냐? 괜찮습니다. 우리는 어차피 2차, 3차 매수를 다 생각을 하고 하기 때문에 가격표와 전략표대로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왜 분할 매수를 해야 되는지 아시겠습니까? 좋은 종목을 잡는 거는 기본적인 거예요. 아주 정말 기본적인 거예요. 우리가 음식을 만들 때 좋은 재료를 사가지고 만들잖아요. 우리 어머님들 장보러 나가셔가지고 장 보실 때 나쁜 재료 사려고 고르십니까? 아니죠. 좀 더 싱싱한 오징어, 싱싱한 고등어. 자, 오늘도 여러분께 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고등어 3마리 특별가 12,000원에 모시겠습니다. 지금부터 단 30분간만 진행되는 행사오니 다들 오셔가지고 빨리 사가지고 말합니다. 오늘 아침에 바로 이제 산지 직송으로 가져온 고등어이고요. 이 고등어를 한 마리 사게 되면 여러분들은 오늘 남편의 사랑을 듬뿍 받을 수 있는 그런 아내가 되실 수가 있습니다. 어린 학생이 또 이렇게 나와서 고등어를 팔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한 마리씩만 사가 주시게 되면 제가 기쁜 마음으로 퇴근을 해서 우리 어머님께 닭 한 마리를 할 수 있는 효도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한 마리씩 사주십시오. 마찬가지예요. 좋은 종목을 골랐어도 이 종목을 어떻게 요리하느냐에 따라서 똑같은 종목으로 수익을 보고 나올 수도 있고 똑같은 종목으로 하락을 보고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이런 부분들을 우리 시청자님들께서 잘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식 이슈 한번 살펴볼게요. 장 초반 강세 업종. 오늘 강세 업종 아모레퍼시픽, 한국화장품, 한국화장품 제조, 이츠한불, AVCNC, 코리아나 등 화장품 업종이 좀 강세라 그랬는데 화장품 업종에 대해서도 제가 저번 주부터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습니다. 중국 관련된 종목들 살펴보시고 특히 화장품 쪽 잘 보셔라 라고 얘기를 했었고, 항공업종이 1차 상승이 나오고 난 이후에 지금 위쪽에서 조정을 좀 받고 있는데 얘네들이 이제 시작점일 수도 있다라고 제가 얘기를 드렸었어요. 다만 아시아나 항공과 대한항공과 관련된 종목들은 좀 피해라. 왜냐면 얘네들은 합병 이슈로 관련된 급박하게 올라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변수가 많을 것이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잘 건드리지 않는 게 좋다라고 했고, 5G 업종. 자, 5G 업종에서 쭉 나와 있는데 5G 종목들 한번 좀 잘 살펴보세요. 특히 5G의 대장주는 이제 KMW인데 5G가 갈듯 말듯 갈듯 말듯 하면서 안 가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충분한 가격 메리트가 있고 기간 조정도 충분히 이제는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5G 업종 자체들의 매출이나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좋아요. 코로나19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건 모르겠고 KMW 대장주의 움직임은 항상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KMW. 자, 진단 키트들은 보지 말자. 콜드체인 이것도 보지 말자. 그래서 체크를 좀 해야 될 거는 화장품, 항공, 5G 이렇게 3개 정도만 좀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린 뉴딜 아시죠? 많이 들었죠? 그린 뉴딜 관련된 종목, SOC에 관련된 종목이 바로 시멘트 관련된 업종인데 시멘트 쪽이 생각보다 좋습니다. 고려시멘트, 삼표시멘트, 아세아시멘트 너무 많이 오른 건 보지 마시고요. 아직 오르지 않은 한일시멘트, 오르지 않은 것들을 보세요. 한일, 현대, 시멘트 한 3개 정도 보이죠? 아직 안 오른 종목들, 해당 종목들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자. 주식은 비쌀 때 사는 게 아니라 쌀 때 사는 게 의미가 크다.